이번에는 클랜보스 데몬로드의 더블 데미사 덱을 보겠습니다. 이거는 데드우드제다이닷컴에서요. 여기 데미사 클릭하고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더블 데미사 이거 클릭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는 데미사가 두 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세 챔피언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보스가 spirit 속성일 때는 cleanser, 둠프리스트나 아니면은 3턴 쿨 2턴 debuff 차단 챔피언이 필요합니다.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둠프리스트나 3턴 쿨 2턴 debuff 차단. 그리고 속도는요. 데미사 266에서 285, 253.33에서 254.99, 소수점까지 있죠. Cleanser 167.09부터 169. 그 사이가 좀 빡빡합니다. 얼마 안 되죠. 이것도 167.09에서 169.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속도가 똑같습니다. 167.09에서 169. 요 세 개가 속도가 똑같죠. 요 속도 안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런데 둠프리스트를 쓸 때는 속도가 세 개 중에서 제일 빨라야 됩니다. 요 세 개 중에서 제일 빨라야 되고요. 아니면 3턴 쿨 2턴 debuff 차단 챔피언 쓰려면은 요 세 개 중에서 속도가 제일 느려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영어로 쭉 나왔는데 한글로 보겠습니다. 여기서 쭉 중요한 거는 요거 빠른 데미사 true speed는 cleanser true speed, 이건 둠프리스트입니다. 둠프리스트 속도 곱하기 9 나누기 5.7, 요거보다 커야 된다. 요것만 맞게 설정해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기타 참고 사항이 있거든요. 요거는 디펜스 증가 챔피언이 있으면은 좀 조심해서 쓰라는 거거든요. 그거는 계산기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둠프리스트를 안 쓰고요. 워보이 둠프리스트를 안 쓰고 3턴 쿨 2턴 debuff 차단 챔피언도 쓸 수 있습니다. 속도를 제일 느리게 해서. 여기는 타투라를 넣겠습니다. 타투라. 여기 3턴 쿨 2턴 debuff 차단이 있거든요. A2에. 요거를 우선순위를 3으로 놓고요. debuff 차단하는 거를 우선순위를 높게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순서가 맞게 돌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debuff 차단만 보면은 그렇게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debuff 차단을 써서 보스가 spirit 속성일 때는 스피드 감소 debuff를 씁니다. 이걸 또 막아주고요. 그 다음에 clan 보스가 stun 공격, 딱밤 공격하는 것도 어느 정도 막아줍니다. 근데 stun 공격하는 걸 잘 보면은 다 막아주질 못하거든요. 여기서 데미사 하나를 debuff 차단이 없죠. 여기 debuff 차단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debuff 차단이 다 있는데 다시 8턴에는 또 debuff 차단이 없습니다. 여기 데미사 debuff 차단이 없고요. 여기도 데미사 debuff 차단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데미사만 stun을 안 맞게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타투라 같은 경우는 디버프 차단이랑 디펜스 증가를 같이 씁니다. 그래가지고 클랜 보스가 스턴 공격을 할 때 디펜스 증가 있는 거는 안 때립니다. 데미사 요 둘 중에 하나를 스턴 공격을 합니다. 요거 둘 중에 하나. 그래가지고 데미사는 스턴 공격을 맞으면 안 되는데 요 둘 중에 하나가 스턴 공격을 맞아가지고 이게 엉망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요게 그 얘기거든요. 디펜스 증가 쓸 때는 스턴 공격 때문에 조심해서 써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가지고 타투라는 여기서 좀 힘들고요. 타투라 대신에 파이시온 같은 거는 그냥 디버프 차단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게 데미사만 스턴 공격 안 맞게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게임에서 속도를 보겠습니다. 데미사 첫 번째 챔피언만 클랜보스 계산기에 입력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속도 세트 3개가 있죠. 그 다음에 총 능력치는 속도가 267, 그 다음에 mastery에 여기 모양이 좀 바뀌었습니다. 강철의 서사신 찍어졌고요. 첫 번째 데미사 클릭해서 속도 세트 3개, 스피드 3, 그 다음에 강철의 서사시 mastery에 그거 찍어졌고요. 267, 이거는 입력한 속도죠. 267. 근데 요 밑에 보면 속도가 266.22, 이게 266.22, 요 안에 들어가죠. 요거는 만족하는 겁니다. 계산기를 지금 설명을 드리면은 데미사를 보면은 요 제일 밑에 있죠. 제일 밑에 있습니다. 데미사 제일 밑에. 그래서 데미지 차단 버프를 쓰고요. 데미지 차단 버프를 쓰고 데미지 차단 버프를 쓰고, 그래서 클랜보스의 모든 공격을 데미지 차단으로 막아냅니다. 그리고 데미사가 스턴 공격을 맞으면은 요 데미지 차단 버프를 제때에 못 쓰니까요. 데미사가 스턴 공격을 안 맞게 해줘야 됩니다. 그것만 주의하면 되고요. 그리고 스피릿 속성일 때는 둠프리스트를 쓰거나 아니면 3턴 쿨 2턴 디버프 차단, 파이시온 같은 챔피언을 쓰면 됩니다. 그리고 둠프리스트는 속도를 3개 중에 제일 빠르게, 3턴 쿨 2턴 디버프 차단 챔피언은 속도를 제일 느리게 이렇게 세팅해주면 됩니다. 그럼 챔피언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데미사, 속도 세트 3개고요. 그 다음에 총 능력치만 보겠습니다. 총 능력치는 어택은 3400, 속도가 267, critical rate 107, critical damage 251. 그 다음에 축복은 잔혹을 찍어줬고요. 잔혹은 챔피언 중에 하나만 찍어주면 됩니다. 나머지는 유령의 손길 찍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mastery는 이렇게 찍어줬는데 이렇게 찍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요거는 요것처럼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Mastery. 이렇게 반격이 있어야지 더 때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데미사, 이거는 속도 세트 2개 입고 있고요. 총 능력치는 어택이 2780, 속도가 254, critical rate 82%, critical damage 201. 그리고 mastery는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첫 번째 데미사도 이렇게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둠프리스트 썼습니다. 독셋 하나 입고 있고요. 총 능력치는 어택이 3900, 속도가 169, critical rate 91%, critical damage 280%. 이거는 passive, 자신이 턴이 시작할 때 debuff 한 개씩 제거합니다. 이것 때문에 씁니다. 그다음에 mastery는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데미사랑 똑같죠. 반시를 썼고요. 얼어붙은 반시 독챔피언입니다. 통찰이랑 명중셋 입고 있고요. 총 능력치는 어택이 2800, 속도가 168, critical damage가 240, 그리고 명중이 259. 클랜보스 debuff 챔피언은 명중 최소 230 이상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축복은 유령의 손길 찍어줬고요. Mastery는 이렇게 명중이 필요해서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이거는 데미사 deck이죠. 그래서 요거 찍지 말고 비장한 결의 찍지 말고 데미지가 안 다니까 영광의 심장 요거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원에는 명중 올려주는 거 찍었고요. 그래서 지원에서 찍지 말아야 될 거, 모든 챔피언은 클랜보스에 쓰는 모든 챔피언은 신속한 응답, 턴미터가 증가되는 거, 이런 거 찍어주면 안 됩니다. 이런 거 턴미터가 증가되는 거, 이런 거 찍어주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 턴미터가 증가되는 거는 클랜보스 deck에서는 절대 찍으면 안 됩니다. 아낙스를 썼습니다. 이거는 세트는 없고요. 총 능력치는 어택이 4387, 속도가 168, critical damage가 252, 그 다음에 명중이 255. 이거는 잔혹, 아까 잔혹 하나 찍어줬죠. 잔혹 하나 있으면은 다른 챔피언은 유령의 손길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잔혹은 챔피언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mastery는 이렇게 찍어줬고요. 명중이 필요해서 명중 찍어줬고요. 그러면은 게임에서 보겠습니다. 아까는 악몽 spirit 속성일 때 1키 약간 넘었고요. 초악은 3키로 다 깼습니다. 이렇게 데미지가 많이 나오는 deck은 아닙니다. 전투에서 보겠습니다. 전투. 그리고 이거 팀 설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팀 설정. 더블 데미사 요거. 그리고 데미사를 순서를 요 제일 밑으로 놓으시기 바랍니다. stun 공격을 맞으면 안 되거든요. stun 공격 때리는 순서가 위에부터 이렇게 때립니다. 클랜보스 위에부터 속성을 먼저 따지고요. 그 다음에 위에부터 이렇게 때립니다. 리더부터. 그렇기 때문에 제일 밑에다 데미사 두 개를 놓으시기 바랍니다. 팀 설정은요, 반시는 안 해도 되는데, 반시 같은 경우는 A2 같은 경우는 클랜보스에선 지가 안 쓰거든요. 반시 자체가 안 쓰는데 그냥 잠금으로 해놓고요. A3를 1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둠프리스트도 이거 자기가 알아서 쓰는데 그냥 1로 다 해놨습니다. 아낙스는 딜러니까 순서 맘대로 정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약화를 먼저 쓰고 독을 나중에 쓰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데미사, 이거 순서가 중요합니다. 2, 1, 요거 267, 빠른 데미사는 2, 1, 그 다음에 느린 데미사 254, 1, 2, 순서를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데미사 두 개 순서가 중요합니다. 저장. 그 다음에 완전 자동이거든요. 그냥 자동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 돌릴 때는 이 순서대로 돌아가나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확인하려면은 이 화면을 놓고 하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반 놓고 클랜보스 계산기 이렇게 반 놓고, 그래서 실행한 다음에 이 순서대로 돌아가는지 이렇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순서대로 안 돌아간다 그러면은 이 속도가 잘못된 거거든요. 그래서 속도 조정하시고 다시 돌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꼬였다, 속도가 잘못됐다 그러면은 요 강제 종료 누르면은 클랜보스 키가 안 없어집니다. 그래서 요 X 버튼 위에 있는 X 버튼 눌러서 종료하면은 클랜보스 키가 안 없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볼 거는 또 데미사가 스턴 공격을 맞는지 안 맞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스턴 공격을 맞는다 그러면은 다른 챔피언 스턴 공격 맞게 조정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보겠습니다. 시작. 1배속으로 순서대로 데미사 두 개 썼고요. 두 개 하고 클랜보스 공격, 그 다음에 둠프리스트, 뭐 보이는 딜러고요. 타이시온도 딜러, 이거 안 바뀌었네요. 그 다음에 데미사 둘, 그 다음에 다시 데미사, 둠프리스트, 데미사, 딜러, 이것도 딜러, 다시 데미사, 그 다음에 스턴 공격. 여기서 반시가 맞았죠. 반시나 둠프리스트 아니면 아낙스가 스턴 공격을 맞으면 되거든요. 근데 데미사 요 두 개가 스턴 공격을 맞으면 안 됩니다. 그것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속성 따라 때리거든요. 그래서 속성 이게 void니까 void는 순서대로 때리죠. 만약에 이게 스피릿이다 그러면은 포스 속성, 빨간 속성을 때리죠. 그러면은 요 둠프리스트를 때립니다. 그런 식으로다가 스턴 공격 맞는 거를 조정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3400만 데미지 나왔네요. 초악 2키 약간 안되네요. 반시가 1000만이고 둠프리스트가 500만, 아낙스가 1200만, 데미사가 290, 데미사가 270만. 그래서 데미지가 많이 안 나온다면은 이번엔 void 속성이 있죠. 스피릿 속성 아니면은 요 둠프리스트를 빼고 다른 딜러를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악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악몽, 여기도 void 속성이네요. 전투 시작. 똑같은 덱으로 그냥 똑같이 하면 됩니다. 데미지가 3900만. 악몽 1키가 약간 안 나왔네. 악몽 1키가 3917만이죠. 약간 모자르네요. 그래서 더블 데미사 덱을 알아봤습니다. 데미사 두 개 가지고 있는 분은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